안녕하세요. 바로선불폰입니다. 오늘은 공기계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단말기를 새로 구입하지 않고 기존에 쓰던 중고폰 공기계에 선불 유심을 개통해서 그대로 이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브폰, 세컨폰, 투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개통을 진행하고 그에 따른 필요한 준비물까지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에는 셀프 개통을 대다수 진행하는데 네이버, 카카오, 토스, 패스, 신한, 국민 이러한 인증서 중 하나가 필요하며 없는 경우에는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 진행할 수 있으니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시면 근처 가까운 지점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근처 편의점에서 다음 안내드리는 유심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티망은 바로유심, 엘지망은 모두의 유심 원칩이 필요합니다. 바로유심은 씨유, 이마트이십사, 지에스이십오 편의점, 엘지 모두의 유심 원칩은 이마트이십사, 스토리웨이, 배민 비마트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모델 모두 가격은 약 팔천팔백 원이며 엔에프씨 기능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신 분들은 다음 안내대로 개통 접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어플을 설치합니다. 어플 실행 후 신규 개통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보이실 텐데 이팔구삼칠일팔, 이팔구삼칠일팔을 입력하고 회원명에 김땡경이 나타나는지 확인하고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자, 이어서 안면인증 단계가 보이실 거예요. 자, 최근 정책 변경으로 안면인증 단계가 추가되었습니다. 내국인과 신분증 종류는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인증받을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안면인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문자로 링크 받기를 클릭합니다. 문자로 전송된 엔텔레콤의 안면인증 유알엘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실물 신분증 촬영 버튼을 클릭하고 현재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한 다음 패스앱 실행을 클릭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하고 이어서 얼굴 촬영을 진행합니다. 정상적으로 다 진행한 다음 안면인증 완료를 클릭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간편인증 단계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개인정보가 맞는지 확인한 다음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합니다. 이어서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K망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 L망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은 모델 코드, 그리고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플랜은 삼구육 플랜입니다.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통화, 문자, 데이터 모두 가성비 있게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플랜입니다.
이름과 서명을 작성합니다. 자, 이렇게 접수를 다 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개통 접수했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담당자가 확인 후 바로 승인 처리와 충전 안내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공기계를 활용해서 공기계 선불폰, 선불 유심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진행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추가 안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